자, 네, 추첨을 하겠습니다. 커피 쿠폰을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지금 추적이 안 되기는 하지만, 설문조사 응해주신 분들 중에서 이제 여기에 번호가 다 있어요. 앞에 이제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요 이제 번호로 이제 총 125번까지 지금 들어와 있는데, 요걸로 이제 당첨자 추첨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건 지금 10명이니까 125명으로 해가지고 추첨하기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당첨이 되시면 제가 총 3분을 뽑아서 커피 쿠폰 드릴게요. 3분, 3분. 한 명은 좀 그렇잖아요. 그쵸? 예, 3명 정도는 좀 줘야지. 자, 그러면 추첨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당첨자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땡. 123번. 와, 123번이에요. 이거 뭐 123번 작성하신 지 얼마 되지도 않았을 텐데. 자, 첫 번째는 123번 당첨되셨고요. 자, 두 번째 추첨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80번. 네, 80번. 자, 그리고 마지막 한 분 추첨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97번입니다. 예, 다 뒤쪽에 계시네요. 자, 이렇게 총 3분. 123번, 80번, 97번. 자, 문구를 뭐라고 썼는지 제가 체크해 볼게요. 80번은요. 자, 80번은 요겁니다. 원리 강의해 주세요. 방송이 너무 많습니다. 빗방과 무료방에 차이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라고 의견 주셨던 분입니다. 자, 그리고 97번입니다. 자, 97번은 요겁니다. 예, 97번은 어젯밤 11시 7분 고급 내용을 듣고 싶습니다. 기법과 원리, 그리고 현재 이제 만족합니다. 무료방인데도 많은 가르침 주시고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쓰셨던 분이 97번입니다. 자, 마지막 123번입니다. 123번은 아, 이거 못 찾겠다. 123번은 이게 의견이 없어요. 아, 그래도 한번 찾아볼까요? 이거 이제 작성하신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방금 이제 오늘 12시 38분에 작성하신 분, 요 분이 총 3분 당첨되셨습니다. 당첨자가 나타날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이거를 아이디를 작성을 안 하고서 한 거라서 확실치가 않기는 하지만, 네, 나타나시면 제가 커피 쿠폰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또 재미가 없으니까 이렇게 하나 더 해볼까요? 제가 메론빵 기법 하나씩 드릴게요. 예, 메론빵 기법 추첨해가지고 한 번씩 드리겠습니다. 이제 서로 자기라고 우길 수도 있겠네. 한번 해보죠. 자, 메론빵 기법을 받으실 분 추첨하겠습니다. 자, 추첨 뿅. 자, 69번입니다. 메론빵 기법 69번. 자, 69번은 뭐라고 작성하셨냐면요.
아, 요 분도 의견이 없었네요. 자, 메론빵 기법 69번. 고급 기법, 고급 내용을 듣고 싶습니다. 예, 이제 9월 6일 10시 36분에 작성하신 분이고요. 예, 기법과 원리, 그리고 코멘트는 없습니다. 점이라고 쓰신 분이에요. 찾기 되게 힘들겠네요. 자, 메론빵 기법 한 번 더 추첨하겠습니다. 자, 추첨 101번입니다. 자, 101번. 아, 101번. 어젯밤에 11시 29분에 작성하신 분, 종목 추천이 적다라고 이제 의견 주셨던 분, 요분 나타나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로 이렇게 하면 또 재미가 없죠. 퍼주는 김에 더 퍼줄게요. 핫도그 기법 또 이제 두 분만 또 추첨을 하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추첨. 자, 124번입니다. 마지막 작성하신 분. 예, 2시 47분에 작성하신 분, 124번. 예, 축하드리고요. 한 분 더 하겠습니다. 자, 37번입니다. 이제 앞쪽에서 나오신 분이 있네요. 자, 37번 핫도그 기법 드리겠습니다. 요분은 종목 거래한 이력을 설명해 주세요. 지금도 감사할 따름입니다. 라고 이제 작성하셨고, 코멘트는 없었던 분입니다. 자, 여기 지금 당첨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로 저한테 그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제가 몇 번입니다 라고 이제 말씀해 주시면 제가 이제 한 번씩 선물 드리겠습니다. 예, 축하드리고 설문조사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